안녕하세요. 유튜브에서 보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즐겨찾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잠깐 해드릴 말이 뭐있냐면, 키 작은 분들한테 꿀팁. 키 작은 분들이나 본인이 다리가 짧은 분들 있잖아. 제가 다리가 짧아요. 키는 80인데, 유하, 유하. 키는 제가 80인데 다리가 짧고 허리가 긴 체형이야. 그래서 저도 조금 어떻게 보면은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키 작으신 분들이랑 코디하는 게. 꿀팁을 한 3가지 정도 알려드릴게요. 뭐냐면은 남자분들은 컨버스 반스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건 웬만하면 피해. 그건 굽이 진짜 거의 없거든? 한 1cm, 2cm 밖에 안 된단 말이야. 그런 건 피하고, 제 유튜브 영상 보면은 더비슈즈 추천하는 영상이 있어요. 더비슈즈를 신어요. 더비슈즈가 굽이 3cm, 4cm 된단 말이야. 이거 신으면은 자동 키높이가 돼. 이거 여러분 이거 보이죠? 이거 레알 괜찮거든? 더비슈즈? 더비슈즈 한번 신으면은 더비슈즈를 벗을 수가 없어. 왜냐하면은 키높이 효과도 쩔고 신발 태도 나고, 내가 생각했을 때 여자한테는 힐이 있잖아요. 여자한테 섹시함을, 여성미를 끌어낼 수 있는 신발은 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개인적으로. 근데 남자한테는 그게 있어. 여자한테는 힐이 있고 남자한테는 더비슈즈가 있어. 그러니까 키 작거나 다리 짧으신 남자분들은 더비슈즈 꼭 구매하셔서 신는 거 진짜 강추드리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바지를 입을 때. 아, 진짜? 바지 입을 때, 아니, 바지 이렇게 상하에 입잖아요. 봐봐. 이렇게 으악! <laughs> 이렇게 입어서 지금은 그냥 방송이라 편하게 입으려고 이렇게 쭉 빼놨어. 근데 이렇게 입으면 절대 안 돼요. 어떻게 입어야 되냐면, 다리가 길어 보이고 싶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를 넣어 입어야 돼. 넣어. 맨투맨이나 티셔츠나 니트 같은 거를 넣어 입어요. 그러면은 다리가 길어 보이고, 좀 다리 짧은 분들은 그것도 보완이 되고요. 키 작은 분들도 다리 이렇게, 키 작은 분들이 니트 막 티셔츠나 맨투맨 긴 거 입으면은 키 더 작아 보여. 다리 더 짧아 보이고. 그니까 이렇게 뭐 니트나 맨투맨이나 티셔츠 입을 때 꼭 넣어서 입으셔. 넣어서 입는 거를 습관을 들여라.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게 뭐냐면은 아우터 기장에 대한 얘기인데요. 좀 웬만하면,
님 구독 감사요.
유하! 유하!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보면서 하겠습니다. 이거 보면서 기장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게. 본인이 키가 작아, 아니면 허리가 길고 다리가 짧아, 그런 분들은 조금 엉덩이 덮는 기장보다 블루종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자켓들은 엉덩이 덮는 기장보다는 살짝 위에, 살짝 크롭 기장 입는 게 다리도 길어 보이고 키도 좀 더 커 보이거든요.
거기다 더비슈즈까지 신으면 금상첨화겠죠? 블루종이나 뭐 청자켓 같은 걸 선택할 때 팁이에요. 기장 긴 건 피해요. 엉덩이 덮는 건 웬만하면 안 입는 게 좋아. 왜냐하면 더 짧아 보이거든, 다리가. 그런 건 피하고, 코트 같은 거 입을 때 있잖아. 코트 솔직히 롱코트 입고 싶잖아요. 롱코트 입어도 됩니다. 키 작은 분들도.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맥시멈 기장이 여기거든요. 맥시멈 기장. 본인이 진짜 막 189, 막 190 막 이런 모델 정도 키면은 여기까지 오는 롱코트 입어도 돼요. 발목까지. 근데 저도 솔직히 여기까지 오는 거 입으면 되게 이상해. 엄청 안 별로야. 180인데도 이렇게 긴 롱코트는 별로야. 제가 생각했을 때 코트의 맥시멈 기장은 여기거든요. 종아리 중간 딱 이렇게 무릎 있죠? 종아리 있죠? 종아리. 여기가 맥시멈이에요. 여기 이 이상으로는 입어도 돼. 대신 이너를 어떻게 해라? 집어 넣어서 입어라. 그렇게 하면은 좀 다리 길어 보이고 키 작은 분들은 보완이 될 수 있거든. 진짜 진짜 괜찮은 게 블루종이나 막 숏패딩 이런 거를 좀 크롭 기장으로 구매를 해요. 크롭 기장. 크롭 기장이 허리, 다리도 길어 보이고 체형 보완이 되니까 되게 괜찮아요. 저도 허리가 길고 다리가 짧은 체형이라 더비를 되게 많이 신고 좀 크롭 기장의 자켓들을 되게 선호하거든요. 여기 뒤에 보이는 자켓 있잖아. 이것도 좀 크롭 핏이야. 크롭 기장의 MA1입니다. 꼬툭은 나오기는 하는데 그거는 사나이의 상징 아닙니까? 자신 조금 자랑스럽게 여기면서 이렇게 <laughs> 농담이고, 그럼 바지 사이즈가 안 맞는 거야. 만약에 이너 넣었는데 꼬툭이 되고 산포가 뜬다. 그거는 바지 사이즈가 안 맞는 거니까 자기한테 맞는 바지 사이즈를 찾는 게 좋겠죠? 아무튼 요 정도 키 작은 분들이랑 다리 짧은 분들 체형 보완해서 입는 법 잠깐 급 제안해드렸고, 내용이 괜찮았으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할게요. <laughs>